베이비부머 세대 등 은퇴 후 내 사업하려고 고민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. 이럴 때 창업 준비로 가는 쉬운 관문이 있습니다. 바로 경기도에서 하는 창업 지원 사업들인데요. 자세한 내용 최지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육십이 년생 베이비붐 세대인 이병서 씨. 퇴직 후 자본금 천오백만 원으로 지난해 인생 이막을 열었습니다. 직장 생활로 갖춘 지식과 평소 취미가 창업 아이템의 아이디어가 됐습니다. 전기를 이용한 수경 재배기를 만드는 용인 도시농부가 이 씨가 만든 회사입니다.
사회생활 하면서도 창업을 해야 되겠다는 마음은 계속 있었어요. 근데 선뜻 시작하는 그 용기가 좀 필요하더라고요. 그래서 사업 등록을 바로 내고 시작하니까 또 자세가 달라지더라고요.
막연한 아이디어였는데 지금은 경기 중소기업지원센터의 창업 지원 프로그램을 통해 국내에 판매라는 열매로까지 익어가고 있습니다. 도중기센터는 창업에 필요한 비용과 교육, 작지만 일할 수 있는 사무실까지 무료로 해결해주고 있습니다.
개인이 가질 수 없는 그 많은 정보들에 대한 정보들을 지창업에서 네트워크를 통해서 제공을 해주고 교육이나 각종 프로그램을 통해서 소스를 제공해 줌으로써 쉽고 빠르게 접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
특히 베이비붐 세대에서 두드러지는 은퇴 후 창업에 대한 해법을 위해 사십 세 이상 퇴직자들의 성공 창업 지원 사업을 추진 중입니다.
모집 분야가 여섯 가지 직종이 있어요. 그래서 창업 공간에 대한 공간적인 면을 제공을 하고요. 창업 교육을 또 지원을 하고 컨설팅이라든가 네트워킹, 그다음에 이제 그 크게는 사업화 지원까지 지원하는.
사업성 평가를 거쳐 선정되면 이천만 원을 지원받을 수 있고 자격에 따라 다른 사업도 참여할 수 있습니다. 희망자는 이번 달 이십오일까지 도중기센터 홈페이지에서 신청하면 됩니다. 경기지티비 최지연입니다.